아, 예, 그 제가 이제 국회 사무총장을 역임하고 이제 대한체육회의 이 생활체육을 총괄하는 그 부회장으로 어, 간 지가 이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이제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생활체육에 사실은 생활체육이 좀 더 활성화가 될, 되려면 여러 가지 이제 지원이라든가 이런 법에 대한 그 이 재개정이 좀 필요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각 지역에, 지역에서 생활체육을 하는 동호인들은 계속해서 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뒷받침, 생활체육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뒷받침을 이제 우리 대한체육회에서 지원을 하는데 들어가는 여러 가지 예산적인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생활체육회가 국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서 어, 이, 이 종속, 어, 저, 존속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어, 여러 가지 법을 좀 개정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지금 현재 남북 교류가 좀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어, 사실 엘리트 체육은 어, 이제 뭐, 어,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얼마 전에 농구도 했고 또 어, 노동자 축구대회도 물론 그건 생활체육이긴 하지만 어, 축구대회도 하고 이렇게 이제 에, 진행을 탁구대회도 하고 이렇게 이제 되는데 대부분이 이제 에, 엘리트 체육 쪽에 남북 교류가 아, 이루어지고 있는데 실질적인 어, 남북의 교류가 되려면 어, 지역의 남과 북의 지역의 주민들이 참여하는 아, 생활체육의 교류가 아, 좀 필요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사실 이런 부분에 많은 초점을 맞춰서 어, 사실 우리 체육회에서도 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아, 남과 북이 공동으로 어, 어, 이 진행하고 있는 이런 어, 체육 교류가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철저히 준비를 해서 어, 남북 교류에 실질적인 주민들이 참여하는 아, 생활체육 교류가 될 수 있게끔 어, 지금 최선의 준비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까 얘기했던 이제 법의 개정 내지 제정 이런 부분이 있고 이제 실질적으로 생활체육이 아, 제대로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이제 예산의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각 어, 이제 지자체에 우리 지역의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예를 들면은 어, 축구장이 이제 각 학교에서 우리가 축구장을 빌려서 하는 경우도 있고 독립 축구장도 있는데 이 축구장도 굉장히 아직 그 제대로 다 완비가 안 된 상태도 많고요. 그다음에 뭐 배드민턴장, 탁구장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정말, 어, 우리가 정말 마을의 주민들이 에, 좋은 마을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손을 뻗으면 책이 잡히고, 그만큼 이제 도서관이, 작은 도서관이 많아야 되고, 발을 뻗으면, 어, 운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스포츠 토토에서 나오는 체육진흥기금을, 아, 좀 상향 조정, 어, 이 일례를 들면 스포츠 토토의 기금이 체육진흥기금으로 돼서 체육진흥기금의 이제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어, 각, 어, 영역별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어, 대한체육회에 오는 예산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팔십 퍼센트를 백분율로 했을 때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이걸 상향 조정해서 약 오십 퍼센트의 이 포션을 대한체육회에 지원을 해주면 사실은 그걸 가지고 많은 스포츠인들을 위한 일자리도 창출할 수 있고요. 또 생활체육하는 분들의 이 공간도 확보해서 제대로 된 좋은 환경에서 생활체육을 할 수 있게끔 하고요. 또 하나는 이 엘리트 체육에 관계된 분들도 엘리트 체육을 하고 난 이후에 체육인들의 노후의 일자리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 것들도 좀 준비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체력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예산이 좀 뒷받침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우리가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또 향후는, 향후는 이런 체육진흥기금을 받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생활체육은 회비제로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생활체육의 틀이 잡히면 그때는 아, 생활체육인들을 천만을 목표로 해서 어, 기금을 조성하는데 그걸 어, 회비로 어, 기금을 조성한다면 어, 국비나 이런 스포츠 토토의 체육진흥기금을 통하지 않고도 우리 국민들이 스스로 어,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의 작은 회비를 내면서 체력을 증진할 수 있게끔 얼마든지 우리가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체제를 가기 전까지는 체육진흥기금의 지원 이 퍼센테이지를 좀 상향 조정해서 오십 퍼센트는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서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많은 예산이 이제 우리 국민들의 이 체력을 위해서 또 건강을 위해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예방적 차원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일부를 좀 생활체육 쪽에 지원을 하면 오히려 생활체육을 통해서 국민들이 건강을 도모하게 되면 국민건강보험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많이 줄어든다, 이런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다각도로 저희들이 노력을 해서 우리 국민들이 체력 증진하고 또 생활체육을 통해서 동호인 활동을 하고 그 동호인 활동을 통해서 지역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 공동체 문화를 만드는 것이 앞으로 저희 대한체육회의 생활체육이 해야 할 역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